전진!
자, 바로 적진으로 들어가서 라인 클리어만 해줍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laughs> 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태어나서 처음으로 예, 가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인생 첫 가렌이고요. 예, 스킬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예, 근데 대충 죽으면서 하면서 한번 배워보죠 뭐.
진영을 무너뜨리라.
자, 일단은 죽으면서 over farming 할 겁니다.
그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네, 라인 클리어 좋고요. 제가 최대한 당했던 거대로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날 이거 라인 팍 지우고 타워 뒤에 숨어있고 라인 지우고 도망가고, 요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초반 파밍 너무 평화롭고, 아, 잠깐만요. 바로 점멸 써주면서 처형각 잡아주면서, 자, 이제부터가 진짜 좀 라인전이죠. 예, 요거 밀고 또 넘어갑시다. 예, 일라오이랑 싸워서 좋은 꼴 볼 리가 없겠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라인 걸친다. 아, 근데 이거 스킬 뭘 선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라인 클리어를 해야 되니까 일단 이 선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리던 말도 무시하고, 자, 개같이 도망가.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어, 오히려 좋아. 자, 어차피 죽으면서 할 거기 때문에 어, 자르반 top에 오는 거 오히려 좋다. 근데 확실히 나서스처럼 멀리서 라인을 지울 수가 없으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캐릭터가.
가장 큰 적이다.
일라오이 너무 무섭고. 자, 일단 일라오이는 무시해주면서, 자, 휘린드 뺑글뺑글 돌아줍니다. 뺑글뺑글 뺑글뺑글 뺑글뺑글.
내가 선두에 서겠다.
살짝 빠져주면서 너무 아프고. 아! 아니, 이거 라인을 밀어야 넘어가는데, 아, 잠시만요. 아! 자, 선생님들 오히려 좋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초반에 빨리 많이 죽어야 됩니다. 요즘에 네, 사망 부활 시간이 증가해가지고 높은 레벨 가면은 타워를 다 밀릴 수도 있거든요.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지금 많이 죽는 게 오히려 좋다. 아, 라인 또 걸린다. 아, 네, 미치겠네. 라인이 풀려야 되는데 이거. 아, 여기서 또 프리징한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쌉고수인데. 자, 대충 근거리만 지우고 가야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도망갑시다. 미안하다. 어, 사실 안 미안해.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자, 넘어가기만 하면은 이제는 또 이제 프리 파밍이죠. 아, 드디어, 드디어 넘어왔다. 아, 정말 힘들었네요. 제발 라인 클리어 해야 돼. 아, 라인 클리어 답답하다.
너 자신을 믿어라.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이제부터 제 세상이죠.
눈도 깜짝 안 한다.
자, 정글 빼먹고 시야 잡아주면서, 예, 니 정글, 우리 정글, 예, 시전해줍니다.
사생과 싸워라.
어, 확실히 티아멧이 나오니까 느낌이 좀 다르네요. 자, 싹 우회해주면서 날강도 한 칸. 너무 좋고. 자, 일라오이 씨에스 못 먹게 반대쪽으로 역주행해주면서, 자, 라인 대충 지우고 개같이 도망.
데마시아를 위하여
제발! 그렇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르반 이 자식 top만 더럽게 오네 진짜. 어? 이미 죽을 만큼 죽었는데 이걸 계속 top으로 오네. 자, 선생님들, 근데 이게 저한테만 자르반이 오니까 제가 다섯 번 죽었는데 우리 팀이 육 킬을 먹고 있죠.
과감하게 정의롭게
사실상 저만 이제 사람 구실 하면은 게임을 질 수가 없는 거죠.
진영을 무너뜨려라.
라인 클리어만 해. 라인 클리어만 해주고, 자, 버려. 저거는 그냥 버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가슴팍에 힘 주면서 버텨. 그렇지. <laughs> 와, 가렌 개사기 챔프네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거의 신지드보다 더 사기네 이거. 야, 이렇게 좋은 챔프인 줄 알았으면 진작에 좀 해볼 걸 그랬네.
정의로 심판하겠다.
자, 요런 식으로 overfarming하면 어쩔 건데. 또 와보든가, 가. 어? 자르반 또 와보든가.
그 진영을 무너뜨려라.
지금 이제 저를 막겠다고 자꾸 top갱을 오는 거는, 아, 이제 bottom을 갔네요. 예, 파리 모기 잡는 데다가 핵폭탄 쓰는 격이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자, 상대 정글 꼼꼼히 체크해주면서 레드 빼먹읍시다. 아, 딜 잘 나오고요. 야, 이렇게 딜 잘 나오고 달리기 빠르고 탱킹도 좀 되고, 근데 심지어 mana도 없어.
두려워 마라.
와, 개사기 챔프네, 가렌.
내가 간다.
앞으로 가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리기 써가지고 일라오이랑 안 싸우고 라인만 지웁니다. 예, overfarming이 기본이죠. 상대와는 싸우지 마라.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와, 라인 클리어 속도 말 안 되고요.
이거거든요, 선생님들. 맨날 가렌들이 하는 거. 응? 라인 개같이 빨리 밀고 개같이 달려가서 지 혼자 하고 싶은 거 다 하기. 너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자, 라인 클리어 해주면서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개같이 달려서 도망가면 그만이야. 그렇지, 에코 형님. 갈갈이 갈아주면서, 아, 잠깐 너무 빨리 찍었다.
를 위해
아, 잠시만요. 아, 이건 숙련도 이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숙련도 이슈. 아, 미안합니다, 에코 형님. 아, 첫 판이라 궁 타이밍을 잘못 쟀네. 좀 더 피를 깎고 썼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학살 중입니다.
이거 궁 없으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닌가, 이거?
깜짝 안 한다.
내가 이기는 거 아닌가, 혹시? 대가리? 평? 아니네요. 아, 미안하다. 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그냥 라인 밀자. 어, 어차피 가봤자 저거 못 도와줍니다. 예, 저는 어차피 개망했기 때문에 저걸 못 도와주기 때문에 라인을 밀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타워를 밀어서 상대가 돌아오게 만드는 것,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자, 오히려 좋아. 자, 깝치면 죽는다, 진짜. 살짝 빠져주면서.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자, 망했을 때는 그냥 잘 큰 놈 한 놈이라도, 그렇지, 버텨주면서. 난입이거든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돌아주면서 대가리 자식아 바로 찍어주면서 너무 좋고. 야, 선생님도 이거 가렌 이거 개꿀 챔프인데요? 아니, 그렇게 죽었는데 이렇게 세다고? 심지어 마나도 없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이, 형씨, 내가 이기지 않을까 이제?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니네요. 미안하다. 다음에 다시 올게. 미안하다. 라고 하면서 다시 가서 파밍하기. 뭐야 이거? 쳐돌았나요 이거? 서포터 나부랭이가 살짝 빠져주면서. 자, 이거 바로 침묵 걸어주면서 어때요?
우리가 곧
정말 쉽죠? 자, 이게 바로 가렌의 깜짝 킬각이다 이 자식들아. 나서스로 맨날 당했던 바로 그거죠. 똑같이 갚아주면서. 자, 유령무희에 이제 템 쭉쭉 나옵니다, 선생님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예, 초반에 아, 저 새끼 존나 못하네 라고 생각했겠지만 맞긴 한데 어차피 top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선생님들. 죽으면서 하는 거잖아. 갱바지나 하면 되는 거지 뭐.
자, 일라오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응? 너 개느린 뚜벅이잖아. 난 개빠른 뚜벅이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전진!
자, 바로 적진으로 들어가서 라인 클리어만 해줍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laughs> 자, 개같이 라인 클리어만 해주면서 시간 끌어주면서. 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라 이 자식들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개같이 시간 끌어주면서 살짝 백 무빙 쳐주면서 너무 좋고, 바로 이런 식으로 용 공짜로 먹게 어그로 다 끌었죠. 자, 다시 갑시다. 자, 일라오이 네가 뭘 할 수 있지 이제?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개같이 도망가면 그만이야. 안 싸우면 그만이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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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그거 안 잡아도 돼. 나 그냥 라인 클리어만 할 거야. 잡을 거면 니들끼리 잡으세요. 자, 롤은 혼자 하는 게임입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예, 특히 탑신병자라면 더더욱 그래야 되겠죠.
그
자, 일단은 일라오이가 한타를 못 가게 계속 라인을 밀어보겠습니다.
진영을
그렇지, 우리 팀 잘하고 있고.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지나가는 길에 돌거북은 반드시 먹어줘야 되겠죠.
예!
자, 강력하게 소유권 주장해주면서. 자, 계속 라인 밀고 도망가고 라인 밀고 도망가고 해줍니다. 자, 바론 가세요 제발. 자, 이제 바론 가면은 개이득이야. 라인 밀고 도망가면 그만이죠.
버티어라! 전진!
자, 최대한 버텨주면서.
적을 당했습니다.
까비. 아, 이거 좀 늦은 것 같은데. 요거는 안 될 것 같긴 하네. 바로 쳤으면은 먹었을 것 같긴 한데. 자, 한타 났을 때는 반대쪽으로 가서 라인을 밀어보겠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돌격!
그렇지, 우리 팀 잘하고 있고. 막으러 와야지. 바론 가세요, 바론. 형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차피 세 마리나 잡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비 한번 하고 바론 가면 되겠네요.
전진! 데마시아는 하나다.
야, 라인 클리어 속도 진짜 이거 미쳤는데요. 지금 시간에 미니언이 꽤 단단해지는 시간인데 라클 속도가 너무 빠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나서스 이런 미개한 챔프랑은 라인 클리어 속도 자체가 다르네요, 그냥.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투억제기 날려주면서.
적의 억제기를
그렇지, 드래곤 영혼 너무 좋고요. 자, 계속해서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네 마리. 자, 핵심 딜러인 스몰더가 저를 막으러 왔죠. 개이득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주면서.
그렇지. 바론 가면 게이드. 자, 살짝 빠져주면서. 가렌이 이게 뚜벅이긴 한데 갑자기 다가가는 게 있어가지고 애들이 되게 좀 살이네요.
우리의 행적은 미래를 결정한다.
개같이 달려가서 개같이 달려가서 난입 터뜨려주면서 대가리 바로 찍어주면서 그렇지. 어, 됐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해보니까 처음에 라인전 때 좀 덜 죽게 숙련도만 올라가면 이거는 개사기 챔프인데 이거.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부실골에서 이거 가렌 못 맞겠는데? 아, 버스 달달하고요.
게임을 종료했습니다.